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10월 29일 말씀은 호세아 11장 12절로부터 12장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거짓의 포위 속에서 울며 돌아오라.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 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본문 해석입니다.
어제 본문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긍휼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시 소송적 고발 형식의 말씀이 진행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북왕국 이스라엘은 거짓과 속임으로 하나님을 에워쌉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이야기를 전해주시지요. 그리고 이어서 회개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야곱처럼 하나님과 씨름하며 은혜를 구하는 자, 그렇게 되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돌아오는 것이라 말씀하는 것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구절은 11장 12절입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나를 에워싸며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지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에워쌀 만큼 많고 그것을 오히려 주장하는 듯한 자세를 취하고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결국 북왕국은 고발이 되고 유다는 경고를 받습니다. 이것이 북쪽이든 남쪽이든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떠나 있는 현실을 말씀하는 것이 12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장 말씀이 시작됩니다. 1절 2절에서 바람을 먹고 동풍을 따르며 주께서 야곱과 다투시며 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영적인 공허함을 바람을 먹는다라고 표현했고요. 외교나 또는 우상 정책이 얼마나 허망한가 하는 것을 고발하시는 말씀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2절에서 여호와께서 야곱과 다투신다라고 하는 말은 이것을 은유로 표현한 것입니다. 3절에서부터 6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다시 언급하십니다. 야곱이 발꿈치를 잡고 브니엘에서 천사와 씨름을 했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야곱은 적어도 하나님과 씨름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결국 6절에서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인애, 정의는 율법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일어나는 변화된 삶이지요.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한 자가 되라 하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이것을 회개의 삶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8절에서는 가나안이라고 하는 명칭을 사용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히브리어로 가나안이라고 하는 것은 지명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상인, 그러니까 장사치들을 이야기할 때 똑같은 발음이 사용되지요. 호세아는 영적이고 상업주의의 혼합들이 이스라엘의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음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에브라임의 목표는 부자인 데 있었습니다. 나는 부자라고 이야기함으로 부자가 된다고 하면 죄쯤이야 하는 현상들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부자가 되는 것이 죄 없음과 같은 것으로 주장하는 일까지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돈이 하나님보다 앞서 있어서 그 어떤 것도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인 눈이 멀어버린 현상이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 9절 말씀에서 장막에 거하겠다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9절부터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말씀이 등장하는 것이지요. 애굽 땅에서부터 내 하나님 여호와라, 다시 장막에 살겠다 하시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장막에 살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출애굽 당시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장막에 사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당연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돌아가야 하니 장막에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번영에 들떠서 회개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광야를 기억할 것을 말씀하심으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11절에서는 선지자들, 환상, 비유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방편으로 이스라엘에게 계속해서 경고하시는 것이지요. 여기에 길르앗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불의로 가득 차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길갈이 등장하는데 제단의 수소제사가 우상숭배로 전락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요. 종교 행위는 풍성한데 언약을 따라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사는 삶은 찾아볼 수 없음을 고발하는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결정적인 잘못이 바로 이와 같다 하시는 고발하시는 내용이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2절 13절에서는 야곱이 어떻게 방랑했는가, 그리고 모세의 중재로 어떻게 하나님이 구원하셨는가를 소개합니다. 야곱이 아람 땅으로 도망가서 아내 얻기 위해 봉사했다 하는 이 말 속에는 타향살이 가운데에서 헤맸는지 그것에 대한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이 모든 것이 회복되었음을 하나님께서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 모세를 한 선지자라고 말씀함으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왔고 은혜를 누렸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말씀의 중재자가 세워지고 이스라엘은 그제서야 구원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14절은 결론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격분하신다. 피의 제사를 그에게로 돌리셨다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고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상숭배 그리고 그들에게 신실함이 없음, 이 일에 대해 심판하시는 것이며 동시에 회개를 통해 회복해야 될 것을 촉구하시는 것이 본문의 내용이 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영적인 교훈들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에워쌀 만한, 그래서 거짓으로 하나님을 포위하는 행동이 얼마만큼 심각한 문제인가 하는 점을 본문을 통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야곱에게서 배워야 할 것이 있음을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는 것이다. 이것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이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항상 장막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주님은 말씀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장막에서 생활하면서 경험했던 것이고, 결코 높지 아니하고 결코 강하지 아니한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출발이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교훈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여 돌아오라 말씀하실 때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